말로 문학 미스치프가 출전합니다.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암말 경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빅토리 고고와 일 번 문학 미스치프, 바깥쪽에서 사 번 나라라 힐과 십 번 클린업 샤인, 팔 번 유포리앙까지 여섯 마리가 선두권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그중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일 번 문학 미스치프와 이 번 빅토리 고고 두 마리 앞서 있고 외곽을 도는 사 번 나라라 힐과 십 번 클린업 샤인입니다. 그 뒤에는 팔 번 유포량이 단독 오 위권입니다. 칠 번 절애가 중위권에서 육 위권에서 달리고 있고 십이 번 블루마카롱이 칠 위권 등장한 가운데 이제 사 코너를 선에 직선주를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문학 미스치프와 바깥쪽 사 번 나라라힐, 한가운데 이 번 빅토리 고고, 세 마리가 반마시차 반마시차의 접전입니다. 가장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는 일 번 문학 미스치프, 김동수 기수와 함께 근소하는 선두. 그러나 바깥쪽 사 번 나라라 힐이 날아오고 있습니다. 일 번 사 번 사 번 일 번 두 마리가 반마시차 목차의 접전입니다. 남거리 백오십 미터 일 번 문학 미스치프와 사 번 나라라힐, 바깥쪽 맹렬히 추격전 펼치는 십 번 클린업 샤인, 일 번 사 번 십 번입니다. 일 번 문학 미스치프 선두 지켜내고 바깥쪽 사 번 십 번 격차가 좁혀집니다. 일 번 사 번 십 번, 일 번 십 번 사 번. 일 번 문학 미스치프를 앞세우고 이 위권에서 바깥쪽 날아온 십 번 클린업 샤인이 사 번 나라라힐을 위협해 나오면서 이 위권 접전이었습니다.
직접 해보니 만만치가 않습니다. 제 다리에서 도대체 뭘 거예요?